시장님, 아까 저 문답하실 때 제가 들어보니까 어, 서울 서부지법 체포영장에 대해서 수사권 소재 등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당한 것인지 좀 판단하기 어렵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 거 사실이죠.
네. 네, 저는, 저로서는 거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판단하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서울지법 체포영장을 누가 발부했죠?
네?
서울지법에 그 체포영장 발부가 그 누가 했죠? 법원의 판사가 했죠.
체포영장 발부는 법상으로 판사가 하도록 되어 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발부가 잘못됐다는 건가요? 그 발부는 우리나라 법 전문가가 한 건데, 전문적 지식을 갖춘 사람이 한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제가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거 행정하시는 분이 판단된 거를 지금 못, 못 받아들이겠다 이 말입니까?
아니, 법원이 판단을 체포영장을 발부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것이 옳으냐 그르냐를 저한테 판단하시라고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 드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판사는 영장을 발부할 권한이 있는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발부되었다라고 하는 팩트를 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체포영장을 전문적 지식이 없는 분이 전문적 지식이 있는 사람이 했는데 그게 지식도 없으면서 그 당부에 대해서 판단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판단 안 합니다. 제가 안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모르겠다고 했죠. 그럼 판단을 따라야죠. 자, 그 다음에요. 영장 집행에 대해서 불응한 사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되풀이되는 말씀인데요.
그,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 이거는 행정가로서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에, 아니, 잠깐만요.
그건 사법기관 또는 사법행위에 대한 개개인의 문제를 제가 어떻게 판단합니까?
잠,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영장 불응, 집행에 대해서 불응을 했잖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 측에서 불응을 했잖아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판단이 잘 안 되시나요?
왜 불응을 했는지 또 응하지 않았는지 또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제가 자세한 정보가 없고 그 부분에 지식이 없기 때문에 정당하다 아니다를 판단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법원에서, 잠깐만요. 법원에서 충분히 검토해서 발부한 영장인데도 불구하고 그 영장의 당부에 대해서 판단을 못하겠다. 그 다음에 법원에서 발부된 영장이 집행되는 과정을 그, 그것을 그, 그 집행하는 것에 대해서 불응한 것에 대해서도 판단을 못하겠다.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런 견해는 단체장으로서 마땅히 수정돼야 한다고 봅니다.
지금 그, 지금
존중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 그 의원 말씀하시는 그게 세종시장으로서 지금 판단하고 결정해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장, 자, 한번 보십시오.
국가기관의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게 행정가로서의 기본적인 소양과 관련되기 때문에 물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는 그런 생각과 판단을 또 외부로 드러내는 것, 그게 저는 속으로 생각하는 거야, 뭐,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거를 겉으로 드러내는 것 자체는 저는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제가 법적인 판단에 대해서 정당하다 아니다라는 말씀드리기는 제가 어렵죠. 제 입장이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나 저도 정치인으로서 정치적인 문제라고 하면 저도 판단할 수 있고 말씀드릴 수 있다고 봅니다.
제, 이게 정치적인 문제라고 생각하시는군요. 예.
저는 법치주의를 지켜야 된다는 건 정치적인 문제라고 봅니다.
비상계엄에 대해서, 네, 시장님 잠깐만요. 네. 네, 시장님께서 비상계엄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내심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런 식으로 외부로 표출을 하는, 그것도 궤변을 통해서 내놓는 것에 대해서 저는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시장으로서 행정을 하시면은 어떤 이기적 주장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죠. 시장으로서 행정을 하다가 보시면 그러니까 각, 각 분야에서 이, 이기적 주장을
상대방의 이기적 주장 때문에 이해관계가 충, 이해관계가 충돌이 많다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그래서 이걸 각자의 입장에서 보면 다 일리가 있는 이야기지만 전체 공익적 차원에서 보면 안 맞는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이 다원화된 사회에서는 정치, 행정 하시는 분들은 이 책임감을 가지고 공익적인 지향점을 찾아야 된다. 이게 기본적인 자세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보니까 해수부 이전을 반대하셨어요.
네, 반대했습니다.
예. 저는 세종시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 국가 전체 입장에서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부산이라는 도시는 노인과 바다라는 이 조롱과 위협을 동시에 겪고 있는 도시입니다. 물론 저는 또 제가 또 부산의 입장에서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다음에 세종시는 앞으로 대통령실, 국회 이런 진짜 다른 도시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도시들이 그 기관들이 이전해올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다른 도시들이 봤을 때는 세종시가 굉장히 부러운 도시거든요. 그런 측면이 있다고 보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대통령실과 국회의사당을 세종에서 만드는 거나 또 세종시라는 도시를 처음부터 만드는 것 자체가 국가적 목적에서 만든 것이라고 봅니다.
아니, 답만 이야기하십시오. 자, 그러니까요.
세종 시민을 위해서 세종시가 만들어진 게 아니고 국가 균형 발전, 지방분권에 의한 상징 도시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국가균형 발전을 보면
그렇다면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분권에 부합되는 정책을 유지해야 한다는 게 옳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아까 이야기한 특정 분야의 이기적 주장입니다.
왜 특정 분야, 국가 균형 발전이 특정 분야의 얘기입니까?
국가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게 세종시만을 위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국가 전체를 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역구가 경기도 화성시입니다. 지금 세종시에는 지법 설치가 확정됐잖아요.
그렇습니다.
경기도 화성시는 인구가 백만 명이 넘어요. 그런데 판사 한 명이 출장 나오는 십억 원도 없어요. 몇 년째 이야기하는데 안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보통 교부세 이야기 하시지 않습니까?
네.
십수년째 화성시는 일 원도 없어요. 그게 무슨 뭐 그 조세 기반이 좋아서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에도 나오다시피 보통 교부세 계산하는 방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종시의 입장에서 말씀하시는 건 좋은데 전체적인 관점을 좀 자꾸 좀 넣어주셨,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대통령실도 오고 국회도 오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이 아마 공감하기가 좀 힘들 겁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리 이해합니다. 그러나 대통령실과 국회의원이 세종시를 위해서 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국가 균형 발전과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장기적 관점에서 오는 거 아닙니까?
국가균형 발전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싶네요.
세종시를 위해서 헌법 개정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국가 전체적 관점에서 도와달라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시장님, 올해 칠월 십칠일 새벽에 이제 주취자 실종 사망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아까도 말씀을 하셨는데 안전사고로 처리를 하셨지요.
네.
어, 그 근거가 뭡니까?
어, 그 재난, 재, 재난, 재난, 재난 처리할 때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뭐 외형으로, 외형으로 봤을 때 재해 사건인데, 아니 그러니까요.
그 매뉴얼상 볼 때 이건 안전사고로 분류되는 사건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안전사고로 발부합니다.
그러니까 인명피해 예상지역 통제를 따르지 않았다. 이, 이거죠. 내용분이. 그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 이렇게 한, 한 가지 딱 이유 때문에 안전사고다 재난사고가 아니고요.
이거 판단을 누가 했어요?
그건 우리 저 시민안전실에서
시민안전실장이 합니까? 그 실장님 나와 계시면은 그 구체적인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시민안전실장 고성진입니다. 행안부 지침에 따르면은 그 규정이 있습니다. 그 규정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아니, 제가 규정을 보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구체적인 규정, 규정이 뭐냐고요.
그 하천을 통제한 상황에서 그 하천 통제를
내용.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게 맞죠?
예?
예, 인명피해 예상지역 통제를 따르지 않았다. 그죠? 이유가.
그렇습니다.
예, 됐습니다. 피티를 좀 올려주십시오. 지금 왼쪽이 세종시고요. 오른쪽이 광주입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은 지금 아주 낮은 수준으로 쇠사슬을 이렇게 걸어 놓으셨죠. 시장님 답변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그 쇠사슬을 걸어놔도 그냥 걸어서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오른쪽은 보시면 누가 보더라도 이게 들어가면 안 되게 해놨구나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세종시 통제는 외형만 봤을 때 단순 면피용이고 그냥 흉내만 낸 통제입니다. 시장, 시장님 그렇게 보이시죠?
하천의, 하천의 양태에 따라 저희들이 달리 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제천은요, 사면이 다 열려있는 자연 제천, 자연 하천입니다.
네, 압니다. 예, 압니다. 제가 중기부 장관 때 여기 산책 많이 갔어요. 제가.
네, 그런 어떤 뭐 광주 광주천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입구를 막아서 통제할 수 있는 정도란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예. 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기에 쇠사슬 하나만 걸쳐놓으면 들어가는 말인지 안 들어가는지 인식하기 좀 힘들잖아요. 특히 어두운 밤에는. 그 다음에 그런데 하천공원 통제시설을 위한, 통제를 위한 규정이나 기준이 없죠. 세종시가 그게 없어요.
네,
잘못됐죠. 잘못됐잖아요.
연구해 보겠습니다.
광주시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저런 기준이 있을 겁니다.
네,
이거는 단체장의 업무상 과실로도 해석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안전사고를 주장한다? 저는 앞뒤가 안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누가 봐도 재해사고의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고 봅니다. 지금 이거 국조실에서 조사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뭐 국조실에서 조사 중이니까 뭐 국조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만,
저희들 시에는 국조실 조사가 일부 통보된 바가 있습니다.
예, 뭐 아직 저 조사가 완결된 건 아니죠.
아, 저희 시에 관해서는 완결됐고요.
결과가 뭡니까?
예, 행안부에 통보가 돼서 행안부에 통보를 저희들이 받은 바 있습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앞으로 그 서로 연락 체계를 잘 해라라는 내용의 취지였습니다.
연락 체계를
예, 소방이나 경찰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체계를 잘 맞추고 그리고 보고 체계를 좀 더 잘해라.
안전사고 여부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어 있었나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언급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판단을 안 했나요? 그럼 제가 더, 그, 저도 국조실 자료를 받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예, 보고 체계와 앞으로 상호 연락 체계 두 가지였다고 좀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폭우시의 하천공원 출입 통제 지침에 대해서는 정비가 필요하다는 거는 동의를 하시죠?
그렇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예. 아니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매뉴얼 아닙니까? 그게 없다니까요, 지금. 그 다음에 제대본 구성 매뉴얼을 보면은 재난위기경보 이 단계인 경우에 오십오 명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근데 수색, 구조, 구급 담당이 한 명입니다. 각각 한 명이 아니고 수색, 구조, 구급 전체가 다 한 명입니다. 오십오 명 중에서요. 이것도 저는 정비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순찰하는 경찰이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이거는 삼 단계에 가서도 경찰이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이거는 이제 매뉴얼은 지역의 특성에 맞춰서 지역에서 만드는 그런 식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반드시 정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 부분 꼭 한번 살펴서 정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